네, 귀로 듣는 창업정보 안정한 창업 컨설턴트 함께하겠습니다. 어서 오세요.
예, 안녕하세요.
네, 날씨가 오늘 좀 풀린 것 같죠?
예, 그렇습니다. 확실히 좀 따뜻해진 것 같아요.
네. 이번 꽃샘추위는 좀 오래 가는 것 같죠?
네, 좀 그런 것 같습니다. 저도 그저껜가 집에 들어갔는데 밤에 너무 추워가지고 잠바를 다시 두꺼운 걸 입었어요.
네. 그러게 내일은 또 눈 또는 비 소식도 있다고 하니까 기온이 좀 떨어질 것 같습니다.
예.
옷 좀 단단히 좀 챙겨 입으셔야 될 것 같고요. 자, 오늘 소개해 주실 내용은 어떤 내용입니까?
예, 오늘은 2024년도 희망리턴패키지 재창업사업화 지원 소상공인 모집 공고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이건 어떤 내용인지 간단히 좀 소개해 주실까요?
자, 사업 목적은요, 폐업 소상공인이나 폐업 예정인 소상공인의 재기 활로 모색을 위한 재창업 유도 및 초기 창업 도약 지원 강화를 통해 창업 성공률을 제고하기 위해서입니다.
그러니까 폐업이라든가 또 폐업 예정인 소상공인을 대상으로 다시 재기할 수 있는 그런 프로그램이다라는 말씀이신 거죠? 네.
그렇습니다.
신청 기간, 지원 대상에 대해서도 좀 알아보겠습니다.
신청 기간은 24년 2월 27일서부터 24년 3월 21일 17시까지입니다. 지원 대상은 폐업하거나 폐업 예정인 소상공인 또는 재창업 1년 이내의 소상공인입니다.
이미 시작이 됐네요, 신청.
예, 그렇죠.
이달 21일까지 다음 주 목요일이 되겠습니다. 지원 절차와 지원 규모는 어느 정도 되는지요?
지원 절차는 소상공인으로 온라인으로 사업신청서를 내면 주관기관에서 서류, 발표 평가 등을 통해 1000건을 선정합니다. 그리고 선정된 팀들을 재창업 교육과 재창업 사업화를 진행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일반 업종 전환은 700건 내외, 유망 혁신 업종은 300건 내외를 지원합니다.
폐업하셨거나 예정인 분들 좀 관심 있게 들어주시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어떤 부분에 대해서 좀 지원을 해줍니까?
세 가지입니다. 사업화 교육, 멘토링, 자금 지원 세 가지 단계로 이루어집니다.
그럼 하나하나 자세히 좀 세부적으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가 이제 사업화 교육인데요. 이 사업화 교육의 경우는 어떻게 좀 이루어지는지요?
자, 주관기관 교육 전문가를 소상공인별로 배정하는데 업종별 창업에 필요해 2단계 기본에서 심화로 맞춤형 교육을 지원합니다. 총 30시간 내외 80% 이상 수강 시 수료할 수가 있습니다.
30시간 교육을 받아야 된다는 말씀이고요.
그렇죠. 예.
그럼 기본 교육은 어떤 식으로, 어떤 방법, 어떤 내용으로 좀 진행이 될까요?
창업 준비 및 핵심 역량 함양을 위한 기초교육과 사업비 집행교육을 지원하는데 비대면 온라인으로 합니다. 소진공 지식배움터 교육 콘텐츠를 활용하셔서 사업계획서 및 상담 내용에 기반한 편성으로 이루어집니다.
그러니까 아주 기본부터 가진다는 그런 계획이고요.
예. 그래서 제가 창업 컨설팅을 나가도 장사를 해봤던 분들도 뭐부터 해야 되는지 모르는 경우가 많아요.
음,
그냥 막 하시다 보니까. 그래서 아주 기초 베이스, 뭐 사업은 어떻게 해야 되고, 그러니까 세금은 어떻게 내야 되고, 회계는 어떻게, 이런 걸 가르쳐 드리는 겁니다.
음, 음.
그래서 예.
그럼 기본 교육이 끝난 이후에 심화 교육은 어떻게 진행됩니까?
자, 이제 심화교육에는 교육 전문가가 상담을 통해서 재창업이나 업종 전환, 업종 아이템별 전문 기술 교육 등 교육 지원을 하는데 앞에 거는 비대면이었잖아요.
음, 음, 네.
이건 대면 교육으로 이루어집니다.
음. 그러니까 그동안 소상공인들이 너무 기본 지식 없이 사업을 시작하다 보니까 또 이렇게 폐업에 이르게 된 경우도 많은 것 같습니다.
예.
그래서 창업 교육이 기본 교육이 좀 필요하다 이런 말씀이신 거죠.
예. 그렇죠. 지금 우리나라 아직 그 단계 하는데 외국의 경우에는 대부분 이 교육을 마쳐야지만 창업을 할 수가 있어요.
음, 음, 음.
그 기본 교육을 마치고 경력까지 쌓아야지만 됩니다. 그래서
자, 그리고 멘토링도 지원된다고 하니까 아까 말씀해 주셨듯이 멘토링은 그럼 어떤 내용으로 진행이 됩니까?
자, 멘토링이라는 게 우선 뭐냐면은 이거는 교육이 아니라 이게 찾아다니면서 이렇게 잔소리를 하는 거예요.
네.
이건 이렇게 해라 저렇게 해라 하는 건데 재창업 전략 수립 이행을 지원하기 위한 경영 멘토링과 사업 자금 집행을 위한 회계 멘토링을 지원을 2인 1조 최대 7회까지 해줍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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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두 가지가 있는데 경영 멘토링과 회계 멘토링이 있습니다.
음. 그럼 이 두 가지도 좀 더 세부적으로 알아볼까요? 먼저 경영 멘토링은 어떤 내용입니까?
그러니까 재창업 전략 수립 이행을 지도해 줍니다. 소진공 전문가를 활용해서 4회 이내로 사업 아이템 고도화, 신메뉴 개발, 홍보 강화 방안 등 컨설팅을 해줍니다.
그러니까 경영 멘토링과 함께 또 회계 멘토링.
예, 예.
회계 멘토링도 좀 궁금하네요.
자, 이제 지원금을 갖다 받아 쓰는 게 이렇게 쉬운 게 아니에요.
음,
잘못 쓰면은 돈을 다시 내야 하는 경우도 있고요. 법적 책임도 져야 됩니다.
음, 음, 음,
그래서 이것에 대해서 어떻게 써야 되는지 멘토링이 붙는 겁니다.
음.
사업 규정에 부합하는 사업비 집행 내용 및 이 나라 도움 업무 대행 등입니다. 주관기관이 구성한 전문 인력을 활용해서 3회 내에 받을 수 있습니다.
이 나라 도움 업무대행은 뭡니까?
이 나라 업무 대행이라는 게 뭐냐면 이 나라 도움이라는 사이트가 있어요.
네. 어,
그거에 대해서 업무 대행을 해준다는 얘기입니다.
음,
그래서 이제 잘 할 줄 모를 거 아니에요.
네.
그러니까 도움을 주면서 그 다음에서 가르쳐 주는 거죠. 이건 이런 식으로 등록을 하세요.
음, 음,
그러니까 저도 한번 받아서 비슷한 걸 써봤는데 카드를 줘요.
네.
이 카드로만 써라.
어, 음,
그리고 이 카드로 쓸 때는 어느 기관에 어떻게 꼭 써야 된다라고 가르쳐 줍니다.
음, 음.
이게 이 나라 도움이라는 사이트가 있기 때문에 거기에 회계가 다 뜨거든요.
아, 네.
그래서 그 얘기를 해주는 겁니다.
그렇군요.
아마 가장 궁금하신 또 부분일 텐데 사업화 자금은 얼마나 <laughs> 지원이 됩니까?
자, 이게 가장 궁금하시더라고요.
네, 네.
재창업 전략 이행을 위한 최대 2,200만 원인데 총 사업비의 50%까지 국비 지원이 됩니다.
음,
이 말은 지원금만큼 자부담을 해야 된다는 이야기죠.
음,
여기서 차등적으로 지급이 되는 거예요.
음,
2,200만 원이 맥시멈이고 그 이하로 지급이 된다는 거고요.
음.
소상공인 국비 최대 일반 업종 전환 시 2천만 원, 유망 혁신 업종 전환 시 2,200만 원을 지원합니다.
거의 사업화 자금 지원되는 부분이 한 50%인 것 같아요. 50보다 많이 받으면 많을수록 또 본인 부담이 커진다는 얘기죠.
이게 예전에 70%였고요. 그 다음에 신사업 창업사관학교는 4천만 원이 나왔었는데 100%였어요.
음, 음, 음,
예전에는 70%에서 30%, 10%는 현금이고 20%는 현물로 냈었거든요.
음,
요즘은 조금씩 바뀌어서 한 50% 정도로 줄고 대신에 여기서 이제 투자라든가 대신에 자금 융자라든가 이게 추가로 들어가는 거로 바뀌었습니다.
음, 음. 음.
많이.
그 일반 업종 전환이 이제 2천만 원이라고 하는데 이건 정확히 어떤 것들을 말하는 건가요?
예. 그러니까 일반 업종은 폐업 소상공인이 재기 지원을 위해 생계형 업종으로 재창업하는 식당이나 카페 등으로 창업하는 것을 말합니다.
음, 음, 음,
업종 전환은 현재 업종과는 다른 업종으로 업종 변경을 해서 그거를 하는 것을 말하는데, 예를 들어서 음식업에서 제조업으로 바뀌었다.
음, 네.
그러면 이건 업종 전환이 되는 거예요. 그런데 업종 전환이 불인정되는 거는 음식점에서 뭐 음식점으로 갔다든가, 뭐 아니면 한식점에서 일식점으로 가면은 이건 같은 음식점이니까 안 된다 이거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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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럼 유망 혁신 업종은 또 어떤 것들을 말합니까?
이거는 미래 성장 가능한 소상공인 육성을 위한 유망 혁신 업종으로 재창업하는 것으로 뷰티 헬스케어나 친환경 레저 문화 애견 시니어 사업 등으로 유망 분야 사업 아이템입니다.
음, 음,
이 부분은 선정평가위원회가 판단을 합니다.
음. 관심 있었던 분들은 이번 지원 기회 놓치지 마시고 꼭 신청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신청 방법에 대해서 다시 한번 좀 정리해 주실까요?
신청 방법은 희망리턴패키지 누리집으로 인터넷에 찾아가지고 들어가 신청하시면 되고요. 신청 지역은 사업장 소재지 또는 재창업 예정지를 기준으로 지역을 선택하셔야 합니다. 사업자 등록의 사업장 소재지와 불일치된 지역으로 선택 시 신청이 취소가 됩니다. 그리고 사업장 보유도 굉장히 중요해요.
음,
처음에 신규 창업을 하시는 분들에는 재창업 예정지 사업장이 보유를 안 해도 됩니다. 왜냐하면 폐업한 상태에 사업장이 없으니까.
음, 음, 음,
근데 업종 전환이나 창업 도약 같은 경우에는 사업장이 반드시 있어야 돼요.
음, 음,
왜냐하면 사업장이 있어야지만 그 사람이 사업을 영위했다는 증거가 되기 때문에 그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음, 음.
그럼 이렇게 신청을 받으면 평가는 어떻게 받게 될까요?
평가 방법은 서류평가, 발표평가, 예비합격자 순으로 발표를 합니다.
서류 평가는 어떤 식으로 합니까?
심사위원 5인 내외를 구성해서 70점 이상자, 가점을 포함해서 고득점자 순으로 주관기관별 모집 정원의 N배수 이내 발표 평가를 선발하는데 평가 선별 인원은 주관기관별로 상이할 수 있습니다.
음,
보통 1.5배수에서 2배수까지도 가능하다고 합니다.
음. 그럼 서류 평가 있고 발표 평가도 있다고 했는데 발표 평가는 직접 발표를 하는 건가요?
예. 그렇습니다.
음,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심사위원 5인 내외로 구성을 해서 서류 평가 합격자를 대상으로 발표 평가를 통해 70점 이상자 중 고득점 순으로 최종 지원자를 선정합니다. 이때 반드시 대표가 나와서 발표를 해야 하며 심사위원들에게 질문에 답을 해야만 합니다.
그럼 예비 합격자는 그럼 어떤 식으로 선정이 됩니까?
적격자에 한해서 주관기관별 최종 선정 인원의 30% 내외를 차순위자로 선정하여 예비 순번을 부여합니다.
음,
뭐 1000명이 됐다 그러면 300번까지가 되는 거고요.
음, 음,
이렇게 예비 합격자를 뽑는 이유는 합격자 중에 서류를 잘못해서 탈락을 하거나 스스로 준비가 부족하다고 판단해서 그만두는 사람들이 꽤 많다고 합니다.
음, 음,
그래서 예비 합격자를 뽑는다고 합니다.
음. 평가 기준도 궁금하네요.
제일 중요한 게 신청자의 역량, 사업계획의 적절성, 성장 가능성 등을 서류 발표 평가위원회를 구성하여 주관기관별로 70점 이상의 고득점자 순으로 선발한다고 합니다.
음,
전국적으로 1000팀을 뽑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도전을 하지만 확률 역시 높아서 많은 재창업 도전자들의 많은 도전을 바란다고 하네요.
음. 그럼 이번 공고는 여느 창업 프로그램과 차별되는 점이 좀 있다고요?
대부분 폐업을 하신 분들이 경우 채무를 많이 지는 경우가 있습니다.
음,
그래서 채무해소 재기지원 종합 패키지를 같이 지원받는 경우가 많습니다. 채무해소 재기지원 종합 패키지 협약기관을 통해 채무조정자 중 재기 의사가 분명한 성실상환 소상공인의 경우 지원을 받을 수 있습니다.
음. 성실상환 상공인이라고요?
예.
어떤 기준이죠?
채무조정 이후 6회차 이상 납입하고 미납 사실이 없는 자 또는 공고일 기준 3년 이내 상환 완료자를 말합니다. 신용회복위원회에서 채무변제 상환 내역 확인서 또는 채무변제 계획 이행 완료서를 바꿔서 법원에서 개인회생 변제 수행 납입 증명원 또는 면책 결정문을 받으신 분들입니다.
또 아까 언급하셨던 채무 해소 재기 지원 종합 패키지에 대해서도 좀 설명해 주실까요?
채무해소 재기지원 종합 패키지는요, 재창업 소상공인과 채무조정 이후 성실하게 상환 중인 소상공인의 경영안정과 재도약을 지원하는 프로그램입니다. 이 프로그램은 연 3.0% 고정금리로 최대 7천만 원 한도 내에서 5년간 지원되는 대출 상품입니다. 단 재창업을 한다고 하셨을 때 지원이 되는 프로그램이죠.
자, 오늘은 2024 희망리턴패키지 재창업 사업화 지원 소상공인 모집에 대해서 소개해 주셨는데 다시 한번 정리하고 마무리하겠습니다.
자, 2024년도 희망리턴패키지 재창업 사업화 지원 소상공인 모집 공고는 폐업 또는 폐업 예정 소상공인 또는 재창업 1년 이내 소상공인을 대상으로 합니다. 이 프로그램은 소상공인의 신속한 재기를 위해 설계되었습니다. 모집 기간은 2024년 2월 27일부터 2024년 3월 21일까지, 지원 내용은 사업화 교육, 멘토링, 사업화 자금 최대 2200만 원까지 지원합니다. 채무해소 재기 지원 종합 패키지를 같이 지원하는 것이 특이점입니다. 최대 1000팀을 지원할 예정이며 일반 업종 전환은 700건 내외, 유망 혁신업종은 300건 내외를 지원합니다. 많은 분들의 지원을 바라고 있습니다.
예, 3월 21일까지니까 시간적인 여유가 많습니다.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귀로 듣는 창업정보, 오늘도 안정환 창업 컨설턴트였습니다. 잘 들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